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연수구 이재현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돼 있나요?
네, 연수구가 지난 10일 인천 최초로 연수구 노인복지관 1층에 치매 예방 VR 체험존을 설치하고 VR기기 활용 치매 예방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시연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시연회는 VR기기 도입 배경과 참여 어르신 이용 사례 및 시연 내용 설명에 이어 어르신들이 함께 디지털 기기 활용 지도사의 안내에 따라 시연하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어르신들은 VR 기기를 착용하고 안내에 따라 주스 만들기, 불꽃놀이 게임부터 실생활과 민접한 장보기, 은행 ATM 이용하기 게임 등 모두 20여 개의 프로그램을 체험했습니다. 연수구는 현재 지역 어르신 인구의 6%가 치매를 앓고 있으며 이번 치매 예방 VR 체험존 설치로 어르신들의 오감을 자극시키고 인지능력 향상을 통해 치매 예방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연수구 어르신들의 6%라고 하면 꽤 많은 어르신들이 치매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데요. 이 치매 예방을 위한 VR 체험존은 앞으로 좀 어떻게 운영되나요?
네, 이용 대상은 노인복지관 회원 중 인지저하 및 치매 유발 가능성이 있는 어르신들로 한 달간 사업 홍보를 위한 시범 운영을 할 예정이고요. 만족도 조사 결과에 따라 지역 내 노인복지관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면서 치매 환자도 늘어나고 있고 치매는 더 이상 개인에게만 부담을 지울 수 없는 사회 문제로 자리 잡았는데요. 이 VR 체험존과 같이 치매 환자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나고 또 잘 운영되길 바랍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연수구가 지난 14일 연수구청 대상황실에서 제3기 연수구 청년 네트워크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연수구 청년 네트워크는 청년의 자율적인 참여를 보장하고 청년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마련하기 위해 구성한 연수구 대표 청년 소통 참여 기구입니다. 제3기 청년 네트워크로 청년위원 23명이 지난 3월 선정됐으며 선정된 위원들은 4개의 분과로 나눠 올해 12월 말까지 청년 정책 모니터링 및 정책 발굴 제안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날 발대식은 위촉장 수여, 청년 네트워크 활동 안내, 전체회의 순으로 진행됐으며 발대식 이후 분과별 활동과 분과 간 교류 등을 통해 정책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연수구는 앞으로도 청년 네트워크 위원들의 정책 역량 강화를 위해 교육 및 활동을 적극 운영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 제3기 청년 네트워크로 23명의 청년위원이 선정됐는데요. 청년들의 다양한 아이디어가 연수구의 변화에 많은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이어서 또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연수구가 광견병 예방을 위해 2023년 춘계 광견병 예방 접종을 실시합니다. 접종 기간은 4월 25일 화요일부터 5월 10일 수요일까지이며 백신이 소진될 시에는 조기 마감할 예정입니다. 접종 대상은 연수구 내에서 기르는 3개월 이상의 반려견이며 접종 비용은 5,000원이 부과됩니다.
네, 접종 가능한 동물병원은 연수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5월 10일까지 동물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